아, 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진짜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보네요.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 빨리 차리게 될 줄은 생각도 못 했고요. 뭐 그런 일정이나 뭐 생각이 있어서 차린 건 아닌데 이제 뭐 어쩌다 보게 되니까 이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많이 차리라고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네, 어, 공기도 좋고요.
예. 음, 네.
음, 시원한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네, 뭐 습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가지고 별로.
네, 그쵸. 어, 이쪽 동네는 또 공장도 없어서 공기가 좋아요.
네네네, 예, 네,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예, 일단 저희 뒤에 나중에 보시게 되면 이제 경치도 되게 좋거든요.
네네. 맞아요. 예. 아, 그래요?
예, 도로 팔 차선이 거의 다 보이고 이래가지고 경치가 일단 되게 좋고, 예, 운동하다 보면 이제 공기 이런 냄새 이런 거에 되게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실내 운동이다 보니까 일단 그런 거를 최대한 피해가지고 좋게 하려고 생각을 많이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운동하는 사람들은 폐활량이 많아서 그래도 좋겠죠?
네, 네, 저희 공기청정기도 이제 들어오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좋네요. 네, 그럼 코치님, 그 국가대표 출신이라면 아마 포항에는 제가 없는 걸로 알거든요. 혹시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오픈하기 전부터 전화 문의가 끊이질 않지요. 어떤?
어, 우선은 오픈 전인데도 불구하고 연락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네. 아, 예, 예, 예.
아직까지도 상담 문의 많이 오시고.
와, 지금도 전화 벨소리 울리는 거 보니 혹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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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겠죠. 아, 인기가 좋아서 참 너무 좋으시네요.
아, 아니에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니까 제가 더 감사하죠.
네, 코치님.
아, 여기에 와 보니까 장비들이 좀 다른 데하고 좀 색다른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엄청 좋은 장비들 쓴 것 같은데. 예. <laughs>
준비를 좀 신경을 써가지고 했어요.
아, 예.
네. 요즘에 김택수 감독님이 모델로 밀고 있는 티마운트라는 제품이고요.
아, 이, 이 탁구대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지금 뭐, 새, 새 제품이고, 스커트도 그렇고,
스커트는 요 밑에 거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 테이블 스커트 보면 옆에도 T라고 있거든요.
아, 예.
네. 이거, 이거는 이번에 경기용으로 아이티티에프에서 시합 공인 인증 받은 거고요.
아, 아, 그래요?
음, 상판도 이십오 밀리미터에다가 테이블이랑 스커트 좀 다른 데보다 이쁘지 않아요?
아, 예, 너무 이쁘고 느낌이 뭔가 또 색다른 느낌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이것도 새거돼서 그런지 저한테는 아, 손에 착착 붙는 느낌이네요.
네. 탁구를 좀 몇 번 한번 쳐보니까 되게 느낌이 좋더라고요.
음. 아, 그러셨구나.
네.
직접 그러면 탁구 쳐보고 다니면서 요거 골라 오신 거네요.
네. 네. 어, 일단은 먼저 쳐보지는 않았고요.
음, 네.
네, 제품을 받고 나서 쳐보기는 했고, 일단 여러 가지 탁구대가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많이 알아봤었어요.
네. 음, 여기에 이 정도면 탁구대 한 몇 대는 더 열 수 있는 공간이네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앞뒤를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 놓으신 거죠? 이유가 있나요?
제가 제가 수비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조금 더 넓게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탁구 치시는 분들도 보면 떨어져서 띄우고 로빙도 띄우고 뒤에 떨어져서 수비도 하시고 이런 분들이 요즘에 좀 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예, 그 장점을 조금 더 살려서 앞뒤로 넓게 했고 하다가 뭐, 예, 예.
오, 그쵸. 이야, 넓어서 좋네요.
나중에 좀 모자르다 싶으면 한두 대 정도는 더 넣을 예정이거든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주변에 소개 좀 많이 해주시면 저야 뭐 정말 감사하죠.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저도 회원들도 그렇고 동호회분이 많이 생기게 되면 뭐 같이 조, 좋게 좋게 이제 많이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 예정이고 하니까 좀 열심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세요.
아, 네.
<laughs>
잘하실 것 같아요. 밝고, 젊고, 능력 있고, 뭐가 부족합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